우리 묵도하심으로 사랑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해결자 되신 그 답 가진 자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한상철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부 친구들이 예배드리려고 주의 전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세밀하게 모든 사랑부 친구들을 살피시고 보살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랑부 친구들이 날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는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셔서 사랑부 친구들과 교사 선생님들이 에버랜드에 갔습니다. 놀이기구도 타고 많은 동물과 새들도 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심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 전하신 전수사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시고 말씀이 모든 사랑부의 친구의 가정과 영혼을 치유하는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하신 것처럼 사랑부 친구들이 칠천만 사랑부를 살리는 전조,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번 주 수원 전도 캠프를 놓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대로 응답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어제 그 저기 에버랜드 다녀왔잖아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뭘 누렸을까요? 하나, 그렇지. 하나님을 누리면서 동물들과 자연을 우리가 누리고 왔어요. 그 다음에 또 누구 뭘 누렸냐면 사람을 누렸잖아요. 사람이 엄청 많았잖아요. 애기들도 많고. 애기들이 결, 맞아요. 그 사람을 우리가 누리고 왔어요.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 만들으신 동물들을 누리고 자연을 누리고 사람을 누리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누리면 돼요. 자, 오늘은 말씀을 누릴 거예요. 자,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서 제목을 어떻게 잡았냐면요. 시작. 언약하신 분은 나의 하나님이 되니라. 언약을 누가 했냐면 우리 하나님이 하셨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할까요? 안 할까요? 거짓말, 그래 맞아요. 하나님 거짓말을 못 하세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데 우리가 믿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언약하셨냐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을 했어요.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할 거야 했는데 약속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지켰어요. 여자의 후손으로 와서 선지자, 우리가 하나님 떠나 우리에게 선지자, 제사장, 왕이 된 거예요. 우리가 올, 언제가 있어서요, 저주 재앙 가운데 살아야 됐어요. 지옥 속에. 그렇죠. 뱀을 뭐 언제를 주었던 뱀의 머리를 그리스도께서 박살을 내버렸어요. 그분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언약하신 대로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봐봐요. 어떻게 약속했냐면 시작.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야 약속했어. 근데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언약하신 대로. 그리고 십자가에서 다 끝내겠다고 하셨어요. 약속했어요. 진짜로 다 끝냈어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해요. 그 다음에 또요, 우리를 하나님 형상 회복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우리는 누굴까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된 자예요. 형상 회복된 자예요. 그리고요, 이 세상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뭐하는 자? 다스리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어요. 다스리는 자예요. 예. 자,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를 뭐라고 하셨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야. 복의 근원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어떻게 된다고요? 도망가요. 어둠이 도망가요. 어둠이 도망가고요. 자, 그분을 우리가 영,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권세가 있어요. 우리에게 권세가 있는데 이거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영접해서 내가 복의 근원이야 그거 하나 믿고 있는데, 하나님은 내가 생각을 자, 이삼칠 칠천만 사랑을, 사랑부 살릴 자예요 한데 거기까지 하나의 빛이 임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에요. 모든 게. 사람들이 믿지 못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못 하신다고 하셨어요. 자, 그래서 자, 우리 가정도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 약속했어요, 안 했어요? 약속했어요. 그럼 지키겠죠? 하나님 반드시 이루세요. 우리 가정 복음화 이루세요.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예수 안 믿나요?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엄마가 예수 믿어요? 그러면 가정 복음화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자, 누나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죠, 누나도. 자, 우리 동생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동생들 안 믿어요. 자, 근데 하나님이 가정복음화 한다고 약속했어요, 안 했어요? 자, 우리 현우 엄마 아빠 예배 드려요, 안 드려요? 근데 안 드려요. 하나님이 예배 드리도록 약속할까 했어요, 안 했어요? 가정복음화 약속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 자녀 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자, 저 표현 중 우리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하나님 자녀 삼아 주세요. 예배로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번 렘넌트도 어머니 아버지 예수 믿게 하나님 자녀 삼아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세요. 반드시 지키세요. 하나님은. 자, 그래서요, 우리를 왜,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비밀을 알고 있는 뭐예요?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의 빛이 번져가는 거예요. 우리 믿음으로. 자, 그 다음에 그렇죠. 해방의 빛이에요. 죄와 저주에 있는 가족들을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곳에 해방시키시는 거예요. 빛으로. 그리고요, 어떤 일이 일어나요? 창조의 빛이 일어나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데 우리의 시작, 뇌와 영, 내, 영혼 속에, 뇌 속에, 삶 속에 이 빛이 임하는 거예요. 임해서 우리 시작, 이삼칠 칠천만 사랑부 살릴 기도의 파수꾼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현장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볼까요? 현장은 지금 근본 문제에 있어요. 그죠? 하나님, 그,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거짓말쟁이 살인자인 마귀 자녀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정치인들 보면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이 마귀가 잡고 있는 거예요. 마귀. 성경에 보면 살인자, 거짓말쟁이라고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되어 있어요. 근데 그대로 지금 정치인들은요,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요, 하나님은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언약하신 말씀을 어떻게 할 거예요? 저들도 붙잡도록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저들도 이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도록. 자, 그러면 그들의 생각을 한번 볼까요? 흑암으로 그들의 뇌와 영혼을 잡고 있어요. 삶을 잡고 있어요. 그들이 지금 무슨 생각한가 볼까요? 시작. 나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락하고 핸드폰만 하고 있어요. 우리는 오락도 하고 핸드폰도 하는데 점점점 줄어들죠. 하루에 열 시간 했어. 근데 여러분 이제 아홉 시간 하죠. 그 다음에 여덟 시간 하죠. 그 다음에 일곱 시간만 하죠. 그 다음에 여섯 시간만 하죠. 점점 점점 점 줄어들잖아요, 우리는. 자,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 거기 빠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는요, 염려 불안해요, 안 해요? 안 하는데 저들은, 저들은 하고 있을까요? 안 하고 있을까? 불신자들 하고 있어요. 흑암에 각인되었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이래요. 자, 그러면 응, 응.
탐관오리는 탐관오리는 마귀의 자녀예요.
아니, 예수 안 믿으면 마귀 자녀, 예수 믿으면 하나님 자녀. 자, 그래서 사람들은 봐, 응.
탐관오리는 미, 예수를 안 믿어요.
그러면 마귀 자녀예요. 자, 그리고 또 불신자들, 근본 문제 하나님 떠난 자들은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요? 미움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 아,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이러지 않고 뭐라 그래? 너 때문에 그랬어 이렇게. 이게 뭐야? 흑암이 각인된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죠. 병이 들어요. 마음이 안 좋으면 몸도 상해요. 그러다 병이 들어요. 자, 그래서 예.
어, 탐관오리는 백성들의 재산들을 제 멋대로 모으고 세금도 올려주고 제, 암, 암, 암이라
응. 네.
암에 걸려 죽게 해주고 가난하게 가난하게 하면서 백성 괴롭히는 깨끗하지 못한 관리예요.
안 그래요? 응. 그런 사람도 있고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 믿게 기도해 줘야 돼. 예수 믿게. 자, 그래서 시작. 모든 문제 해결자라 오신 그리스도가 어디에 계실까요? 우리 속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요. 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아니, 우리는요. 시작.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우리를 해방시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 그러면서요. 봐봐요. 정치에 있는 사람, 우리 정치 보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무력화해버려요. 우리가 기도하며. 와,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흑암을 각인된 걸 멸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각인됐을까요? 복음이 각인됐어요. 복음은 빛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자, 그래서 우리 마음이 시작 평안해요. 예, 그 다음에 어떨까요? 기뻐요. 또 하나님의 기쁨이기도 하지만 나도 기뻐요. 그리고요, 다 감사해요. 모든 게 감사해요. 우리를 괴롭히는 자 하나님 감사해요. 쟤 때문에 내가요 하나님 또 생각하게 됐어요. 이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생각? 좋은 생각만 하는 거예요. 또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가 행복하니까 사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때? 이해하고 용서하고. 지, 응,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어요? 예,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예.
동물들이 동물 동물원이나 수족관에 동물들이 엄청 많아서
네. 네.
행복해요.
그럼요. 얼마나 행복해요. 우리 그래 그거 누리고 왔잖아요. 새도 누리고 판다도 누리고 호랑이도 누리고 우리 왔잖아요. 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작. 우리가 응답받으면 돼요. 어떻게 응답받냐? 시작. 우리는 창세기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러면서요, 하나님이요 삼십일 장에 너무 행복하다. 여러분들 보기, 보니까 하나님이 행복하시대요. 하나님 행복하시대요. 자, 그러면서 시작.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어제요, 우리 소연이 알죠? 김소연. 소연이하고 같이 자, 자, 가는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은 나 안 사랑해요 이러는 거예요. 소연이가. 그래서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소연이를 사랑해요. 그랬더니 네 그랬어요. 자, 자, 그 다음에 스바냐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는 뭐라고 했냐면요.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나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나를 잠잠히 사랑하세요. 잠잠히 사랑하는 게 뭐냐면 품어 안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꽉 쥐면 깨질까, 불면 날아갈까, 조심스럽게 품어 안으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행복해요. 자, 그러면서요. 하나님은요. 시작. 나는 복의 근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예배 성공해야 돼요. 음, 예배 성공해야 되는데 시작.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누나하고 어디 가려다가 그거 미리 하고 오늘 예배를 왔어요. 우리 표현준 군은. 또 우리 최현우 군은 엄마하고 결혼식을 가려다가 예배로 왔어요. 왜냐하면 최고의 축복을 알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시작. 하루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이에요. 영적 집중해야 돼요. 봐보세요. 우리가 완전한 자예요. 여러분, 우리가 완전한 거 믿어져요? 완전한 자예요. 왜 완전한 자면 문제 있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그, 그것이 안전한 거예요. 우리는 완전한 자예요. 자, 그래서 자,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래서 나의 소리를 들으세요. 하나님은 나의 소리를 듣고 싶으세요. 그래서 생각하세요. 자, 기도문을 하시는 거예요. 기도문을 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우리 표현준 군은 지난번에 보니까 여섯 시 몇 분에 막 하셨어요. 근데 또 그 저녁에 막 열 시 몇 분, 열한 시 몇 분 했어요. 우리 현우도 이제 그렇게 하고 이보은 렘넌트도 예,
저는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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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일곱 시간으로 잠은
예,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싹 늘- 늘렸어요.
네, 잘하셨어요. 잘 그래야 그래야 기도도 잘하니까요. 안 피곤해야 기도를 잘할 수 있어요.
살이 쏙 빠지고.
네, 살도 쏙 빠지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영을 살리고 뇌를 살리고 살도 쏙 빠지게 몸도 살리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자, 그래서요. 자, 시작. 우리 낮에는 어떻게 해요? 낮에는 막 기도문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시, 이, 이 생각하면 돼요. 말씀을 생각하면 돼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면서 길 다니고 친구들도 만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행복해 보이겠죠. 이 묵상을 하니까 행복해 보여요. 그러니까 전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나하고 관계없이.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동영상도 보고 본부 저기 강단도 듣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일을 살리는 시간. 우리 학교가 있는 학생은 학업을 살리고 일하는 사람은 일을 살리고, 그래서 내가 있는 현장이 무슨 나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밤 시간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씨브이디아이피 있잖아요. 그걸 딱 생각하면서, 자, 시작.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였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이요, 밤에 나를 시험하려고, 내가 완전한 자인데 완전한 자가 하나님을 딱 바라보나 안 바라보나 하나님이 시험해 보는 거예요. 그런 나는 완전한 자예요. 흠을 찾지 없, 흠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래서 하나님 기쁘시겠어요? 안 기쁘시겠어요? 여러분만 생각하면 하나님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딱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딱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나는 완전한 자예요? 불완전한 자예요? 완전한 자예요. 자, 우리는 완전한 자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자, 시작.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복의 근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건 온 세상이 나의 것이라는 거예요. 온 세상이 나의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예배를 즐겁고 하나님을 누리면서 마쳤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살피시고 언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정확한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셔서 누구를 만나든지 증인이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통해서 가정과 가문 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에는 우리 사랑부가 에버랜드를 다녀왔습니다. 헌신하던, 헌신하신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없이 은혜 가운데 다녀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 각인으로 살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에게 예배를 통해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확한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실패한 자 없게 하시고 가난한 자 없게 하시고 병든 자 없게 도와주옵소서. 이삼칠 칠천만 사랑부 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다섯 분야의 팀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의 빛, 생명의 빛, 해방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민족의 아버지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축복이 정말 후대에게 전달되었던 것처럼 우리 후대들에게 아브라함의 축복이 전달되게 하시고 빛의 경제, 선교 경제, 후대 경제가 회복되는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는 일이 날마다 번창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아닌데요? 이거 아닌데요? 장로님? 아, 이걸로 되어 있어요? 아니, 그거 봐보세요. 어, 그거 나눠주세요. 예. 예. 저도 한 장 주세요. 같이 하세요, 같이. 우리 같이 이거 하겠습니다. 보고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시공간 초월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칠천만 사랑부의 빛이 되게 해주세요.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방해하는 사탄 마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라. 하루 세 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